링크 사업단이란 교육부 재정지원 사업으로 학생의 취업난과 기업의 구인난을 해소하는 사회 맞춤형 학과 육성 지원 사업입니다. 먼저 hospitality 서비스 분야에서 요구되는 핵심 역량을 능동적으로 인지하고 개선해 나가는 능동적 멀티플레이어 인재를 양성합니다. 이문화 경영, interculture에 기반한 글로컬 마케터 양성, 에이아이, 디지털 융합 전공, 미래첨단 산업인 에이아이 미디어 기반 브이알, 에이알, 빅데이터 융합 실무인재 양성, 스마트언어IT, 소프트 하드웨어 분야의 기초 역량 강화 교육, 지역 산업체 맞춤형 인재 양성. 나만 늦는 거 같나요? 링크는 당신과 발맞춰 걷습니다. 나만 모르는 것 같나요? 링크는 당신과 같이 고민합니다. 언제나 열려있는 링크. 우리 함께 같이 갈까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당신과 발맞춰 걷는 링크 플러스.